어우, 날씨가 많이 뜨거워졌어. 와우, 대구탕, 살 대박 두툼하다. 음! 우 아, 국물. 음! 맛있다. 아 두부. 조심해 아, 어우야. 선눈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와. 이것도 눈은 오, 눈은 맛있다. 눈이 약간 진짜 담백해요. 와, 옛날에 많이 못 먹었었는데. 이 친구는 소로 따지면 약간 선지. 음, 맛있다. 아 행복합니다. 해장된다.